아, 이거 환풍기가 소음이 나네. 가만있어 봐. 이거 천정 한번 확인해 볼까? 뭐야 이거? 안 열린다. 어씨, 배관이 걸리는구나 여기. 뭐야 이거? <laughs> 와, 대박 씨. 뭐야 이거? 자글 안 깨졌어. 환풍기 어디 있어? 아, 환풍기 여기 있어. 아, 진짜. 아니 이게 위치가 안 맞으면 지금 왼쪽 여기 지금 여기로 옮기든가 해야 되거든. 그잖아. 배관 때문에 지금 걸리는 거거든. 이거 봐봐. 환풍기가 <laughs> 이거 봐, 보이지 여기? 뭐야? 지금 배관이 걸려서 지금 flexible이 안 깨지나 봐. 이거 애초에 옮겼어야 되는데 위치를. 저기도 뻥 뚫려 있어.
환풍기를 왜 여기에 설치했어?
저기도 지금 뻥 뚫려 있고.
배관에만 하라고.
아, 진짜. 이런 시공들이 많다니까. 아, 여기 지금 저 안방 욕실도 보이네. 뻥 뚫렸네 다. 이거 봐. 안방 욕실. 배관 수리해서 했나 보네. 누수돼가지고. 아, 진짜. 마감 처리하는 거 봐라. 이거 봐. <gasps> 수리한 흔적 있네. 아, 진짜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마감을. 참. 여기 스티로폼을 왜 넣어놨어? 단열도 안 돼. 아, 참 이렇게 이게 뭐니? 아이고 씨. 이게 껴지지도 않네. 지금 위치가 잘못 잡혀서. 아휴. 여기도 볼까? 어떻게 했는지. 아, 다 배관이 걸리네. 아이고, 그냥 뜯어봐야지. 아씨. 여기는 제대로 설치된, 뭐야 돔이. 아, 진짜 씨. 쓰레기지 이거 씨. 아. 누수래서 수리했구나. 뻥 뚫려 있어갖고 여기까지 다 들어오네. 이것도 뭐야? 아, 이렇게 이어붙이면 어떡해. 아, 진짜. 치, 이어붙였네.
참, 헐찍거리네, 헐찍거리네. 멍 뚫려있네. 아휴.